들리는 소문에 뮤지컬 됐다고 하던데?
네가 그것들과 손잡고 내게 오면.
일반인보다 좀 잘하는 수준인가요?
아, 되게 괜찮으셨어요.
괜찮아.
딱 붙은 소리예요.
시간.
아, 일부러 집에 가고 싶으신가? 아, 근데 이거 괜히 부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 선생님 같이 불러주시나요?
제가요?
아, 살려주세요. 아, 힘들어.
어떻게 진행해야 되지?
그러니까요.
소개 먼저.
아, 네. 저 무스톤 보컬학원 운영하고 있는 유병찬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를 걷어주셔서.
아,
걷어주셨어.
네, 오늘 파헤쳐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다은 씨 노래 부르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네, 봤어요. 찾아봤습니다.
어디 있나요, 어디?
아, 진짜요? 일반인보다 좀 잘하는 수준인가요?
아, 되게 괜찮으셨어요.
괜찮아.
그럼 가시죠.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좋아하는 노래 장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그게 문제예요. 노래방 뭐 애창곡 있잖아요.
네.
그게 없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그냥 제일 유명한 빅마마의 체념, 요런 거 한번.
약간 그런 식. 네. 네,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근데 선생님 그거 너무
안 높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옛날에는 높은 음을 좀 그래도 잘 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성대가 같이 늙는지.
네네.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는데 노래를 들어봐야 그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입부터 벌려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나름의 방법이신가 본데?
뭐가요? 아니요, 지금 웃겨갖고 코를 잡았어요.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근데 피디님들 어떻게 들으셨어요?
너무 잘하는데요?
너무 잘하시죠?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끼가 있으시고 표현할 줄 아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움츠려야 될 때는 살짝 움츠려주고 터트려줘야 될 때는 팍 이렇게 지르고 이런 거는 잘 하시거든요.
타고났어요.
그러니까요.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런 게 있는데 보통 이렇게 타고나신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이렇게 쇠퇴하는데 사실 이런 게 다 원인이 있어서 그 원인을 제가 발견 하나 했어요.
퇴화가 되. 아, 아, 네.
호흡이 좀 거칠어요.
아,
숨이 딸리는 거는 이제 그 두 번째 문제. 호흡이 거친 이유가 성대를 좀 벌려요.
아,
그러니까 성대가 벌어진다는 게 아 이렇게 내는 게 아 이렇게 잘 붙여서 내는 건데, 지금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살짝 감정을 좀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아 해서 약간 이렇게 벌어져요.
아, 네. 음, 아,
호흡이 새니까 거칠게 컨트롤이 잘 안 돼서 툭툭 나가거나 흥분하게 되고 <laughs> 심박수 막 올라가고 막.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고칠 수 있게 제가 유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약간 까마귀가 됐다 생각하시고, 네.
까마귀.
깍! 깍 해보시는 거예요. 제가 음정을 드릴게요. <laughs> 깍! 깍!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셋. 아, 왜 진지하지 못하시지?
아니요.
네. <laughs>
까,
지금 약간 병들었어요. 깍!
까.
그런 느낌이에요. 아까보다 조금 뻗어나가죠.
네.
이 상태에서 되게 그 깍쟁이처럼 아, 아, 아 이런 소리 있죠.
아, 아, 아.
그렇죠. 완전 좋아요. 그 소리가 성대가 쫙 붙은 소리예요. 마시고 보세요.
네.
깍! 깍! 이렇게 납작하게.
까, 까,
오케이. 너무 좋은데 입이 너무 확 벌어져요. 깍!
까.
<laughs>
쌤 왜 웃으시죠? 진지하게 해주세요.
아니 확 벌리지 말라고 그랬는데 더 열심히 확 벌리셔가지고 이렇게 턱이 벌어지지 마시고 미소가 지어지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잠깐만요.
까.
<laughs> 자, 아직 설명이 안 끝났는데 <laughs> 끄악으로 바꿀게요.
네. 아니야. 한번 해보죠. 끄악.
그렇죠.
네. 끄악.
그렇죠. 이러면 흥분 안 하죠. 끄악! 이렇게.
끄악.
그렇죠, 그렇죠.
끄악.
오케이. 요거 한번 해볼게요.
끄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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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악.
좋아요. 셋, 넷.
끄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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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악.
너무 좋아요. 콧소리 한번 좀 섞어볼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끄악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끄악 이렇게.
끄악.
그 포인트, 그 포인트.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셋, 넷.
끄악. 끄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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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악.
완전 다르죠.
끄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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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악.
오케이.
완전 다르죠. 완전 talented. 처음에 배우님께서 지른 소리가 구강발성이라고 해서 끄아 이렇게 넓어지는 발성이었어요.
아.
여기 삼각형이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아가 아 이렇게 된 거고 끄가 여기 모여 있는 거예요.
네.
요거를 많이 썼어요. 요거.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로 옮겨놨거든요.
네. 근데 그럼 너무 콧소리 같은 느낌이 좀 듣기 좋지 않을 것 같은.
근데 배우님은 그러셨죠. 근데 여기서는 오가 나왔어요.
신기하네.
소리가 달라요.
<laughs> 네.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까먹을 수 있으니까.
네.
오. 하나 더. 셋, 넷. 오. 완전 두성 넘어갔다, 그죠? 자, 방금 거 약간 삐끗했잖아요. 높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높을수록 천천히 내가 좀 더 유지한다라는 느낌만.
아. 네.
까까까까까 위로 쭉 올라가는, 뻗어나가는 느낌. 아, 완전 나이스.
저한테 이런 소리가 있었네요.
그러니까요. 방금 이제 소리 올라갔죠, 위에서도 밑에서도.
네. 네. 목이 안 아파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이게 공명감은 가지고 가는데 위치가 이미 높아버려요. 그러니까 훨씬 더 음내기 편한 거죠.
아. 네.
네. 방금 한 거를 토대로 노래를 불러보는 거예요.
네. 네.
좋아한다면 사랑한다면 왜 그런 말을 했니?
다음 거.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을 좀 이입하려고 하시거든요.
네.
왜 그런 말을 했니?
감정을 생각한다가 이꼬르 성대가 벌어진다. 아까 발성에서 잡았던 그 세팅이 풀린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끄 끄 끄 끄 하면서 느껴보는 거예요.
네.
그렇지. 그 다음 거. 아, 그렇지, 그렇지. 끄, 그렇지. 그렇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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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라져요. 널 미워. 그렇지. 그 다음 거. 쉬고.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예요. 일단 배우님 느낌이 어떠세요? 방금 불렀을 때?
뭐가 되게 편안했어요.
아, 편안하셨어요?
뭐가니 잡고 있는 느낌.
이렇게 빠진,
네네. 오히려 저는 이런 소리를 내면 제가 잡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아까는 성대가 벌어지니까 그거를 대신하려고 외부근이 긴장을 해서 더 쪼이는 게 더 있거든요.
아.
근데 지금은 성대만 탁 닫아주고 외부근의 힘은 싹 빠진 상태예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런 100곡도 부르겠네요.
근데 원래 발성으로 3시간 부르면 목 쉴 것 같은데 바로?
그래서 나중에는 거의 춤만 추고 놀아요.
<laughs> 자, 요거 지금 끄악끄악으로 했으니까 가사로 불러보는 건데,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한 호흡은 맞는데 한 단어처럼 느껴지게 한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네. 네. 한 호흡으로. 네. 네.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그렇지. 마시고 골반이 뒤로 이렇게 나오고 이 상체가 이렇게 들리게. 그렇죠. 얘가 좀 더 이렇게 올라가게. 그렇죠. 이 상태 어깨는 살짝 내려주시고 여기서 호흡만 한번 연습해 볼게요.
왜요?
네. 여기 윗배에 손 대주시고 이 상태에서 숨 마시고, 그렇죠.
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그렇죠. 여기 단단해지죠. 이거를 계속 느끼시면 되는 거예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잘 부신다. 역시 good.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거를 유지하면서 노래를 불러보시는 거예요. 자, 마시고, 아니 노래를 불러보시는 거예요.
널 미워해야만 하는
그 다음 거
거니. 시간을 돌릴 수
죽어요.
아, 살려주세요. 아, 힘들어.
자세만 유지한다 라고 생각하면 호흡이 쭉쭉쭉 계속 유지가 되실 거예요.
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마시고 다시 여기 더 당겨놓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렇지, 그렇지. 방금 올려놓으니까 더 좋잖아요.
네. 깨깨깨 깨깨깨.
평소보다 에너지를 40% 낮게 쓴다.
깨깨깨
네, 이렇게 나와야 돼. 지금은 뒤쪽에 뭔가 먹먹한 소리가 없잖아요.
와, 지금이에요? 다시 한번 여기서 할게요, 선생님.
네네네, 맞아요. 셋, 넷.
깨깨깨 깨깨깨
오케이, 괜찮아요. 셋, 넷. 오케이, 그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까먹으실 때 있잖아요.
네.
아까 그 피라미드랑, 아, 나는 여자 김건모다.
제가 가끔 박정현님 생각하면서 부를 때 노래가 좀 잘 되기도 해요.
100%가 아니라, 네. 그것도 괜찮아요.
네.
그것도.
나 오늘도 그대 맴돌아줘.
<laughs> 아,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방금
예전 모습처럼 나를 보며 위로하네요.
좋아요. 지금 좋아요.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말이지.
아, 근데 이거 괜히 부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
가르친 거 다 까먹은 느낌이라서. 그래서 오늘 아까 그 여자 김건모 피라미드에서 끄악으로 접근하는 거, 그 다음에 꽥 발음으로 해보는 거 해주시면은 오래 갈 수 있는 발성으로 바뀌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소감이라고 하니까 <laughs> 저 열심히 가르쳤고요.
네.
<laughs> 자, 사실 모스톤 보컬이라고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10만 정도?
우리가 좀 껴서 되게 좀 <laughs> 떡상할 수 있는 방법.
<laughs>
근데 제가 긴 세월 속에 좀 몇 번 선생님들과 마주칠 기회가 있었는데 선생님 굉장히 쉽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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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인 분들이 잘 모르는 분들이 하실 때도 되게 빨리 캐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네네. 아, 네네.
네.
다은 배우님 노래 부르시는 거 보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희 채널에 오셔서 강의 몇 개 보시면 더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낭만육아 신다은 <laughs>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의 그 적나라한 이 만의 모습들을 보셨는데 <laughs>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신청곡을 절대 남겨주시지 마세요. 안녕!
<laughs>